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8월 9일 화요일, 비가 많이 내렸죠. 밤사이에. 와, 수도권은 완전히 박살이 났던데요. 예, 서울 강남, 인천, 부평, 또 경기도 광주, 어우, 주변 지인분들 좀 괜찮은가 좀 안부도 좀 물어봤었고, 특히나 인천 쪽에 사는 우리 잠순이한테 괜찮니 했더니 자느라 몰랐는데 <laughs> 비가 많이 왔던데, 예, 괜찮은 걸로. 그리고 부천 쪽에 계신 분한테도, 예, 안부를 물어봤더니 다행히 좀 괜찮다고. 와, 서울 쪽에 사당 쪽에 있는 저희 친구한테 연락을 했더니 와, 거기 완전 개박살 났다고. 예, 그래서 출근도 못하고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지하철을 탈 수 있는 상황도 못 되고 막 그래가지고. 예, 저희 쪽은 새벽녘에 비가 좀 내리기는 했는데 그래도 뉴스 보도되는 지역에 비하면은 거의 세 발의 피? 예, 어쨌든 저희 주변 분들, 지금 이 공간에서 함께 하시는 분들 비 피해가 아무쪼록 없기를 바랍니다. 지금 채팅창에서도 비 피해 없느냐 막 서로 안부 물어보고, 다행히 큰 피해는, 예, 없으신 걸로. 자, 즈위프트 이벤트방 자출사, 네, 그룹 라이딩 방 들어왔습니다. 화요일이죠. 네, 그룹 라이딩이니까 뭉쳐서 달리는. 오늘 보니까 전체 리더는 용이 형님이시고, 예, 그동안 전체 리딩을 했었던 A조 대장은 오늘 빨간색 비콘, 네, 예, 빨간색 비콘으로 지금 표시가 뜨고 있죠. 노란색 비콘이 용이 형님이시고, 네, 스타트 했습니다. 뉴욕의 그레이터 런던 플랫입니다. 이렇게 되면 템즈강 건너 녹색지대 쪽으로는 가지 않겠다라는 거죠. <laughs> 슬금슬금, 네, 느릿느릿 스타트하고 있는데 고총쌤님이, 인사를. 고총쌤님은 저보다 연배가, 예, 한 9살 정도 더 많으신데 항상 반겨주시고 또 자전거도 엄청 잘 타시고, 예, 매너가 굉장히 좋으신 분이셔가지고, 네, 저도 <laughs> 보면 항상 반갑고 잘 챙겨주시는데, 쌤님 그냥 가셔도 돼요. 저 못 본 척 하셔도 돼요. 중간에, 스타트쯤에 고총쌤님께서 승채 누나한테 인사를 하시길래 약간 좀 불안함을 <laughs> 느꼈는데 아니나 다를까, 스타트 하자마자 얼마 안 돼서 저에게도 직접적인 다이렉트 인사해 주셨다라는 거. 예, 아무래도 좀 비가 내려서 즈위프트 방에 그 전보다는 한 10명 이상 정도는 더 들어오셨던 걸로, 보통 한 30명대, 40명대셨는데 오늘 거의 한 60명 육박하죠. 59명. 네. 시작할 때쯤에 companion 봤을 때는 60명이 넘는 인원이 신청을 했었던 것 같은데, 예, 지금 들어와 계신 분들은, 네, 59분이 지금 들어와 계시다라는 거.
자, 룰이죠. 네, 초반 3분 리더 추월 금지, 이후부터는 각 조에 본인의 페이스에 맞는 조를 선택해서 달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3분 지나고선, 용영님께서 1조 분리하라. 1조는 약 3.5 정도로 달리겠다라고, 네, 1조 대장 충혁님이시죠. 네, 충혁님께서 리딩을 하실 테고, 네, 뒤쪽 2조는 용영님께서 리딩을 맡으시는 걸로. 여기서 제가 왜 뛰쳐나갔는지 모르겠네요. 뛰쳐나간 게 아니라 내리막이어서 어쩔 수 없이 그 탄력으로 갔는데 본의 아니게 앞쪽에 들러붙었네. 여기서 속도를 좀 늦췄어야 되는데 저도 모르게, 여기 낑겨서 타고 있네요. 왜 그랬는지 끝나고 나서도 왜 그랬을까 되뇌어 보지만 오늘 한번 타고 참교육 당해보고 목요일에는 또다시 <laughs> 저의 위치 살려줘 쪽으로 가는 걸로. 자, 오랜만에 그래도 앞쪽에서 달려보니까 또 반가운 분들 많이 뵐 수가 있네요. 네, 누나부터 해서 상우님, 에스팍님, 네, 충영님 리딩 하시니까 항상, 볼 수가 있었고, 요비형님, 데스파이시오, 정유파파님, 네, 상모님, 범진님, 네, 이윤정님, 네, 요러한 분들. 이윤정님은 약간 좀 생소한데, 예, 들어오신 적이 있으셨나? 네, 어쨌든 하여튼 앞쪽에서 달리시는 분들, 보통 분들은 아니시라는 거. 예, 한 17, 8분 정도가 지금 앞쪽 선두를 형성해서 지금 그룹을 형성해서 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평지 구간이기 때문에 약간의 런던 코스는 좀 낙타 등이 좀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 좀 평이한 코스죠. 네, 해서 로테이션 돌리면서 달리면은 꽤나 빠른 속도로 좀 달릴 수 있다라는 거. 지금도 40 이상으로 달린다라는 거. 이 정도 속도 유지하면은 1시간 달리고 나면은 평속이 꽤 많이 나올 것으로. 보니까 이 저희 그룹에 요즘 요가 배우고 있는 필라테스인지 요가인지 여튼 다리 찢고 척추 접으면 다 매한가지다 상준아. <laughs> 네, 상준이가 지금 들어와 있다라는 거. 자, 붉은 광장 여기는 스프린트 구간이 있죠. 그러나 초반에 <laughs> 달려나가신 분들, 그룹 라이딩이기 때문에 그 다음 바퀴 때부터는 스프린트 금지시켰다라는 거. 자, 상준이 모습이 보였고요. 네, 좀 생소하신 분이 누가 있나? 근데 다 익숙한 분들이셔가지고 낯익은 분들이셔가지고 저는, 네. 구서님, 구서님 요즘 파워 장난 아니죠. 네. 상준이, 그 다음에 라파님도 계시고, 범진 씨는 전에 한번 필드에서 직접 같이 탔었던 분이시고, 무도 형님 계시고, 또, 네, 아까 언급했던 분들 그대로 계속 지금 팩 유지하면서 지금 달리고 있다라는 거. 구서님은 벌써 저 마프 저지까지 입으셨네. 스테이지 3 마무리 하신 건가?
오, 저는 두 개 스테이지 마무리하니까 첫 번째 스테이지 마무리했을 때 헤어밴드, 두 번째 마무리하고 나서는 양말. 저거만 한 세 번째 스테이지, 근데 벌써 세 번째 스테이지가 진행이 됐나? 이상하네. 자, 여하튼 예, 구선님도 지금 팩에서 요즘 뭐 페이스 굉장히 좋죠. 네. 자, 안상준한테 끌으라고 했더니 저 같은 샤방 라이더가 어떻게 끄냐고 헛소리를 장려를 하네. 이 자식이 요즘 요가하더니 이상한 소리 하네. <laughs> 아시는 분 알죠? 안상준 괴물인 거. 예, A조에서도 뭐 거의 최선두구 최상위 그룹에서 하는 포식하는 포식자 중에, 예, 강력한 포식자죠. 네. 앞쪽에는 고총쌤님 계셨고요. 자, 3분을 한번 끌어보겠다고. 네. 안상준이 작년 겨울이었나요? 하여튼 올 초 겨울이었나요? 네, 레이스 때 파주형님하고, 네, 2파전 하다가 단독 BA로 레이스 1위를 했었던 적이 있죠. 네, 엄청난 BA 능력치를 보여줬었던, 실제로 같이 라이딩 해보면은 괴물입니다, 괴물. 예. 저는 이제 한 차례 같이 라이딩을 해봤었기 때문에 보통 놈은 아니라는 거. <laughs> 상준이 뒤에서는 피 빠는데 의미가 없다라는 거. 처음 만났을 때 충혁이가 형 상준이 피 빠는 거 안 될걸요? 그러길래 무슨 소리지? 너무 빨라서 그런 건가 했더니 어우, 포지션이 탑튜브입니다. 탑튜브. 거북선처럼 머리만 세워져 있고 상체가 거의 탑튜브와 일직선 평행하게 <laughs> 눕는다라는 거. <laughs> 그 영상에도 남겨놨는데 보면 기가 막힙니다. 예. 잘 타는 애들이 보통 그런 식으로 좀 포지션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제 주변에도 토마토 성주가, 예, 그러한 자세로 달리곤 하는데, 예, 여하튼 <laughs> 필드나 집에서나 굉장히 좀 잘 타는 동생인 걸로. 상준이가 얼마나 더 강해지려고 요가까지 하냐. 약간 좀 너 요가 쫄쫄이 입은 거 생각하니까 좀 그래. 어? 좀 보기 안 좋을 것 같아. 상상하고 싶지 않은데 자꾸 상상이 되네. 다리 털 좀 밀고. 너 털도 많잖아. <laughs> 자, 초반부터 계속 달리던 인원들 계속 유지하면서, 그 인원들 유지하면서 달리고 있죠. 네. 그러니까 좀 달리고 있으면은 자연스레 로테이션이 됩니다. 네, 뭐 특별히 뭐 인터벌성으로 달릴 필요 없이 그냥 평이하게 달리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서로 로테이션 아닌 로테이션이 되니까, 이건 뭐 빨리 달린다고 해서만 되는 게 아니라, 네, 뭐 좀 속도가 느려도 충분히, 네, 그런 로테이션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라는 거. 자, 2조의 모습입니다. 2조 분들 와 굉장히 많이 뭉쳐 계시죠. 네, 최홍흠님이셨나? 현흠? 현흠? 네. 그다음에 자몽님, H자몽님 형님 들어오셨고, 안상률님도 계시고, 우리 누나, 큰 누나, 라이언 누나도 계시고, 세민형님, 네, 요런 분들이 계셨, 별남 형님도 계셨던 것 같은데, 네, 해달 윈님도 계셨던 것 같고, 네, 많은 분들이 오늘 그러고 보니까 미니맵 보면은 좀 따로 떨어져서 달리시는 분들이 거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1조 아니면 2조, 네, 그룹을 잘 형성해서 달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이게 제일 이상적인 모습이죠. 예, 그룹 라이딩인데 혼자 막 떨어져 나가는 거. 제가 그거 보기 싫어가지고, 예, 그런 분들 좀 메이트가 되어서 좀 같이 달리곤 했는데, 예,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어떻게 머리채 붙잡혀가지고 지금 <laughs> 앞쪽 일조에서 좀 달리고 있는데, 예, 잠깐 옷 벗는 틈 사이에 앞쪽에 좀 떨어졌죠. 이렇게 앞쪽에서는 잠깐만 딴짓해도 이렇게 후두둑 떨어집니다. 요거를 빌미 삼아서 뒤쪽으로 좀 도망치려고 했더니 고총쌤님께서 <laughs> 기다리자고, 중림 기다리자고, 그냥 가시라고 가시라고 했는데 빨리 오라고. 아, 그냥 가셔도 되는데 귀신같이 알아보신단 말이지. 아, <laughs> 자, 빨리 오라고 지금. 아, 가라고 했는데도 기다려주시네요. 속도를 살짝 늦추신 모습. 예, 상준이는 형님 사랑합니다. 헛소리 하지마. 죽여버릴 거야 진짜. 씨. 무도 형님부터 해서, 예, 무도 형님도 빨리 오라고, 유튜브 영상 나와야 된다고 분량 욕심을 내시고, <laughs> 또 우리 막내 누나, 승채 누나도 이분이 약간 요즘 능글 맞으셨어. 얼른 오라고. 빨리 와서 나도 분량 챙겨야 된다고. <laughs> 아, 무도형 구독 좋아요 그런 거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런 거 하지 마요. 예, 뭐 볼 게 있다고 무슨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고 그러세요. 하지 마세요. 자, 승채 누나 나 분량 챙겨야 된다고 내 위주로 찍으라고. <laughs> 아, 이 누나 말이 능글 맞아줬어. 자, A조 발 잘못 뛰던데 여기 거의 감금당하는 수준이네요. 예, 여기 <laughs> 혹시라도 욕심내서 A조 들어오시려고 하시는 분들 각오하세요. 여기에 들어오시면 어떻게 되냐면요.
탈출하면 어떻게 되지요?
감금이 됩니다. 감금장애. 감금, 감금.
아이, 그만 좀 시켜!
A조 오시면은 여러분은 감금이 되는 겁니다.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정신을 못 차리게 채팅으로 저를 괴롭히더라고요. 네, 빨리 와라, 기다리겠다, 내 위주로 찍어라, 나를 담아다오. 네, 분량 욕심 내시는 우리 누나 <laughs> 담아드려야죠. 사실 겨울에 제가 이분 엄청나게 잡아줬었죠. 예. 인터벌 때, 스프린트 인터벌 때 단독으로 잡아가지고 제가 완전히 완전 뿅 갔었던. <laughs> 아, 그랬던 분이 한 7개월, 8개월 되니까 능글 맞아주셨어. <laughs> 아, 그래도 제가 여전히 너무 좋아하는 우리 누나, 정말 빅팬이라는 거. 이분의 다른 라이딩 실력보다는 저는 이분의 근성, 마인드, 너무 좋아합니다. 그 부분을 진짜. 아, 아시죠 누님? 제가 누님 진짜 엄청 사랑하는 거. 네. 너무 열심히 달리셔가지고 종종 쉬라고 했는데 이분 쉬라고 해서 쉴 분은 아니세요.
<laughs> 자, 여하튼 우리 누나부터 해서 또 오늘 옷이 함께 달리고 계시지 않은 엠티비 형님 오늘 안 들어오셨더라고요. 네, 엠티비 형님도 그러시고 충혁이 또 고충쌤님 등, 네, 또 구선님, 또 요즘 약간 일정이 안 맞는지, 네, 잘 들어오지 않는 장태환님, 또 즈위프트 산신령 우리 파주 형님부터 해서 함께 달리시는 분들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좀 좋은 영향을 받습니다. 필드 라이딩에서는 함께 옆에서 땀 흘리고 drafting 이것저것 잔소리하고 <laughs> 서로 비하하는 저희 친구들하고도 좋은 영향 받는데 즈위프트 내에서도 이분들 때문에 제가 좋은 영향을 받고 있다는 거 게을러질 수가 없습니다. 사실 혼자서 타도 즈입을 이벤트방이 아니어도 다른 레이스방 아니면 잘 하지 않는 어쩌다가는 워크아웃 이런 것만 해도 재밌게 타고 있는데, 네, 이제 한 재작년부터 이제 초대받아서 자출사 즈위프트 방에 초대받아가지고 그때 당시 이제 살라맨더님 형님하고 용이 형님이, 네, 팔로우 맺고 들어오면 된다 해서 그 카페 회원도 아닌 저를 초대해 주셔가지고 시작이 된 게 2년이 돼서 오늘날까지 지금 계속 이제 저도 이제 카페에 <laughs> 들어가서 인사도 드렸었는데, 여하튼 이제 가끔씩 이제 카페 들어가서 이제 다른 그 공지란도 좀 읽어보고, 네, 자출사, 네, 그 공간 내에서 여러 가지 글들도 읽어보곤 하는데 도움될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전에는 이제 글을 회원이 아니면 못 본다 생각해가지고 아예 들어올 생각을 못 했었는데, 예, 들어와서 이것저것 도움되는 글도 많이 보고 또 활동하시는 분들 일상도 좀 살짝 엿볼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또 친구도 많이 만들었고 팔로우도 굉장히 많이 맺어가지고 활동하시는 분들 보면서, 활동하시는 모습 보면서, 예, 저도 살짝, 아, 오늘은 좀 하는 이런 나태한 생각을 또 이렇게 또 없애버릴 수 있는, 하여튼 저에게 굉장히 좋은 긍정적인 영향을 주시고 계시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이 별거 아닌 저의 운동 영상에 본인의 화면을 잡아준다거나 아니면 이름 불러주는 것만으로도 너무 고마워하셔가지고 그 전에도 이제 그런 말씀들을 해주셨었는데 들으면서 야, 한 분 한 분을 어떻게든 좀 더 많이 담아드려야 되는데 오늘은 제가 부득이하게 앞조, A조, 죽여조에서 달리는 바람에 <laughs> 어떻게 많이 담아드리지 못했네요. 뒤쪽 한 2조나 혹시 3조 혹은 살려줘 정도에서 달리면은 조금 여유가 있어서 제가 많이 담아드릴 수 있는데 오늘은 그렇지 못했다라는 거. 이분도 약간 좀, 예, 와이케이 강님, 네, 누님이셨는데, 예, 약간 조금, 네, 성함이, 닉네임이 저에게는 좀 익숙치 않으신 분들, 아까 이제 이윤정 님도 그러시고 여성 라이더분들이 좀 더 들어오셨네요. 네, 못 보던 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예, 즈위프트 클럽에 새로 클럽에 많이 들어오신 분들이 계신가 봐요. 저는 이제 어느 정도 들어오셨는지 파악은 할 수 없지만 어쨌든 이렇게 달리면서 선수 리스트 혹은 이렇게 화면에서 뵙는 분들 반갑죠. 네, 올겨울 상당히 좀 새로운 분들하고 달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또 다른 강력한 라이더분들이 많이 들어오시겠죠. 예, 기대가 되네요. 자, 민방위 동욱 형님 모습이고요. 2조 최선두에서 지금 리딩하고 계신 모습이고, 요비 형님 1.5조 만드신다면서 <laughs> 왜 안 만들어가지고 저 끝까지 A조 1조에서 달리게 만드셨어요, 형님. 예. 형님이 조 만드시면 저 얼른 뒤로 빠지려고 했는데 머리끄댕이 잡혔어요. 예. 자, 별남 형님 컨디션 슬슬 좀 끌어올리셔야죠. 네, 소주 4병 2병으로 줄이시고요. <laughs> 자, 즈위프트 자출사 클럽 분들하고 또 1시간 또 열심히 좀 달렸습니다. 윈님 요즘 페이스 굉장히 좋죠. 네, 야망이 있어 B조로 오겠다라고 하셨으니까 겨울 되기 전에 11월 전에는 B조로, 네, 제가 봤을 땐 충분히, 네, 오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함께 달려주신 분들 모두 수고하셨고 감사드리고, 네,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자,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비 피해 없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